오늘의 이야기는 하리 아빠 구인남, 그리고 의외로 파일럿부터 고정 출연 중인 신비아파트 경비 아저씨, 이 두 명의 캐릭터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응? 아, 저요?
아파트 보일러가 고장나서 고치러 온 사람이 쓰러졌다는 소리를 느닷없이 하는 경비 아저씨. 아무래도 신비아파트 세계관 십 년 동안 한때 에피소드 주인공의 역할도 맡은 적이 있고 절대로 잘리지 않고 귀신이 나온다는 소문이 한가득한 이 아파트를 한결같이 지켜온 이 경비 아저씨는 짬바가 보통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아파트에 이사 온 지 얼마 되지 않은 구인남을 한 번에 백수인지 알아보고, 잠깐, 아니, 누가 봐도 백수인 거 한 방에 알아볼 수 있잖아. <laughs> 아무튼 과감하게 아파트 깊은 지하 보일러실로 함께 들어가자며 구인남 동행시키는 경비 아저씨. 아무래도 전직 귀도퇴마사? 아이기스 대원? 뭐 이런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물론 농담이지만.
저거 맞죠?
그려, 얼른 들어가. 깜빡했네. 어, 잠깐 기다려봐.
네? 아, 잠깐만요. 저만 두고 가시면은 아, 아, 아.
구인남이 겁에 질린 음산한 이 신비아파트 지하실, 이곳을 아무렇지 않게 돌아다니는 경비 아저씨. 아무래도 귀신을 한 번도 본 적 없거나 너무 많이 봐서 면역이거나 둘 중 하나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여담으로 지금 와서 생각해보지만 신비아파트를 몰래 지키던 수호자, 조용히 뒤에서 미스테리한 사건 해결을 조력하던 사람이 뜬금없는 반전, 이 경비 아저씨였다면 하는 if, 만약의 설정도 재밌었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경비 아저씨 이야기를 너무 오래 한 것 같네요. 마침 고양이 소리가 들려옵니다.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뭐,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아, 아저씨, 여기 계셨네요. 아저씨, 아, 아저씨. 아! 백수 살려!
이렇게 빨리 도망갈 수 있다고? <laughs> 시간이 흘러 하리두리 하교 시간, 아파트 내에 늘어난 고양이 때문에 말썽인 주민들, 평소에 사람들이 피하던 주민들이 고양이를 내쫓으며 처음으로 하리 가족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장면인데 길고양이를 불쌍하게 본 걸까요? 자신들이 잘 돌보겠다며 고양이를 감싸는 하리. 데자뷰가 잠깐 보이죠? 신비아파트 시즌 오 고스트볼 제로 번개편에서 고양이와 관련된 에피소드가 한 번 더 등장하긴 하는데 사실 길고양이를 키우는 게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리는 상황이라 좋다 나쁘다 이렇게 제 의견을 과감하게 이 자리에서 표현할 용기는 없지만 고양이들이 일회성으로 등장하고 지속적으로 출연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고양이와 관련된 에피소드를 만들어내기 위한 매개체로서의 역할로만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개인적으로 시즌 오 밉상이만큼은 한 번 더 보고 싶긴 하네요.
아우, 이렇게 복사하기냐?
뭐야, 나 아니야. 어?
뭐야, 이등신 너였어? 도깨비도 방구 끼냐? <laughs>
속이 안 좋아서 그래.
우와, 독가스다! 대피하라!
대피하라! 어?
응?
음.
속이 안 좋은 신비. 여기서 또 신비아파트 우리가 잊고 있던 설정 하나가 등장하거든요. 백 년 된 아파트에서 태어난 도깨비 신비. 아파트에 문제가 생기면 신비 역시 몸에서 이상이 온다 라는 설정이 여기서 드러나는데, 이 설정은 아무래도 지금 시점에선 사라진 설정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케르베로스 만디코어 편만 생각해보더라도 아파트가 엄청나게 파괴되고 망부하 편에선 무너지기 직전까지 가기도 했는데 신비는 뭐 아무렇지도 않게 존재하고 이에 대한 언급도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또 다음 장면에 이어서 몸이 좋지 않던 신비를 다시 한번 찾는 하리돌이. 여기서 또 잊혀진 건지 흑역사 설정이 되어버린 건지 또 다른 사라진 설정이 추가로 등장합니다.
날 부르고 싶을 땐 이 주문을 외워.
이, 그 창피한 걸! 랍게 랍게 비게도
랍게 랍게 비게또 랍게 랍게. 어?
어? 와, 진짜 나왔어!
십 년 만에 보는 설정이라 솔직히 저도 까먹었어요. 뭐 사실 지금은 고스트볼을 통해서 신비를 언제 어디서든 볼 수 있고 신비 아파트가 아파도 신비가 멀쩡하게 나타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본다면 완전히 사라진 설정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이번 에피소드는 신비아파트 메인 보일러가 고장나서 신비까지 고통받고 있다. 이로 인해 신비와 하리돌이는 구인남이 도망치고 경비 아저씨가 갑자기 퇴장한 지하 보일러실로 향하게 됩니다.
뭐가 고장난 거지? 또 뭐야! 아, 됐다!
귀신답지 않게 엄청나게 허접한 공격을 하고 있는 고양이 귀신, 바로 묘인귀. 친척이라고 할 수 있는 구묘귀는 세상을 고양이로 뒤덮어 멸망까지 이르게 할 수 있다는 예언이 있었는데, 묘인귀는 제법 초반에 등장하는 괴수 형태의 귀신이다 보니까 상당히 허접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매우 클래식한 형태의 쫓고 쫓기는 상황들이 연출되는데, 그래도 묘인귀가 고스트볼을 가지지 못한 하리돌이에게 다른 귀신처럼 정신적인 피해가 아닌 물리적인 피해를 줄 수 있다는 점에서 약하다고만은 할 수 없긴 하겠네요.
갑자기 엄청나게 소심해지는 묘인귀. 바닥에 고인 물 때문인 것 같은데 물 터는 모습이 진짜 영락없는 고양이. 신비는 이 점을 이용해 보일러 주변에 흐르는 배수관을 부메랑으로 파괴해 묘인귀를 멀리 내쫓는데 성공합니다. 잠깐, 신비야, 아파트 파괴하면 너 아파지는 거 아니었어? <laughs> 그리고 탈출하던 신비와 둘이는 또 다른 고양이 소리를 어디선가 듣게 되는데
너희가 보일러를 고장낸 거였구나.
갑자기 다시 등장한 묘인귀. 이제 슬슬 사건의 전말이 드러나죠. 하리를 공격하려는 묘인귀를 역으로 공격하려는 고양이. 그리고 갑자기 하수관이 터지면서 아기 고양이들이 큰 피해를 받을 상황이 오고 마는데 이때 예상치도 못하게 묘인귀가 하리와 고양이를 구해주면서 묘인귀의 사연이 드러납니다.
다 같이 사이좋게 먹어야지. 아유, 이 아가씨 또 먹이 주고 있네. 죄송합니다. 보일러실 문을 누가 이렇게 열어놨어? 그러게 말이에요. 고장나면 어쩌려고. 누구 아무도 없어요?
이렇게 밝혀지는 묘인귀가 등장한 사연. 여기서 반전의 반전은 묘인귀가 여자였다는 사실입니다.